크리스천은 부와 가난을 이야기하기 전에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 가장 먼저 현재 살아가는 세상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돈과 물질 만능이 지배하는 세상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영적 분별력이다. 오늘날 우리는 돈이 없으면 살아가기가 너무 힘이 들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좋은 돈보다 나쁜 돈이 위력을 발휘하기 십상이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은 적어도 남을 돕지는 못하다더라도 도움을 받는 처지가 되어선 안 된다. 뿐만 아니라 나쁜 돈이 휘두르는 권세에 눌려 살아서도 안 된다. 또 크리스천들은 잘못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 돈을 미워하고 멀리하라 등. 돈을 사랑하지 말라는 돈은 사랑할 존재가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릴 존재라는 의미이다. 다시 말해 돈의 주인이 되라는 말씀이다. 그러려면 돈의 좋은 면과 나쁜 면을 동시에 통찰하는 균형 감각이 필요하다. 그리고 건강한 경제를 가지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러한 경제 심리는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공동체의 번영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 또한 크리스천은 어려운 상황에 놓인 사람들을 돕고 소외된 이웃에게 나누는 것을 중요시해야 한다. 경제적 성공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를 세상에 전파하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진정한 크리스천의 경제 심리다. 돈은 호시탐탐 우리를 타락시킬 기회를 엿보고 있다.